그냥 컴퓨터 들어오라 그러라고요. 에이, 컴퓨터는 제가 개발을 비전 켜줘도 이기지. 나를 뭘로 보는 거예요. 비전 켜고 해도 내가 이겨.
오늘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적절수다. 호적수다, 호적수. <clears throat> GG. 마침, 때마침 지금 위치도 봤던 영상과 똑같은 한시. 좋아요. 테란 입구 막고 안 막고 차이요? 토스전이랑 할 때 좀 입구 막는 게 중요한 게 zealot dragoon 뛰어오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 저그랑 할 땐 입구 안 막지 않나? 자, 어제도 연습했던 거 계속 생각하면서. 자, 다음에 생각할 거 15쯤 서플 짓고 18, 19 정도의 앞마당. 15 서플 10. 아, 모르겠다. 그냥 진짜 벙커를 짓자, 벙커를. 어차피 상대도 초보야. 지금 내 위치도 모르잖아. 야, 너 나온 김에 정찰 가자 그냥. <clears throat> 안 나와도 되네? <clears throat> 뭐야, 손쉽게 막았잖아. 러커다. 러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더라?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씨, 나가다가 stop lurker 맞는 거 아니야? 개무섭다. 아, 이거 봐, 씨발. 이쯤 되면 서플라이 지으라고 뭐라 한다니까.
호출하신 분,
삼성큰 안 되겠지?
호출하신 분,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여기! 아니네. 요번에 나오면 싸먹어버려 그냥. 제 깐쭈를 보여드립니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씨발년아!
어디가 아프세요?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아, 뭐야, 왜 또 있어? 아, 이거 어떡하지, 씨발? 야, 몰라, 뛰어버리자.
준비됐습니다. 치료가
몇 마리가 온 거야, 이씨.
호출하신 분,
피해 하나도 없이 막았죠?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어디가 아프세요? 즉시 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오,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가자. 끝내러 가자. 싸배야, 씨.
준비됐습니다.
서플 짓고 있어. 좀 기다려봐. 씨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아.
뭐지?
필요하십니까?
아. 아, 빡 터질라 그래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왜 공격받는데 말을 안 해주냐고. 아니, 공격받고 있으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왜 말을 안 해줘? 마리멜이 다 죽고 있구만. 씨. 나 이거 왜 두 개씩. <laughs> 리벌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아,
호출하신 분.
존나 빡친다 진짜.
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아, 또 뭐야 이거. 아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어디가 아프세요?
막았는데? 뭐야 이거.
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.
발키리는 또 왜 튀어나오는데 vessel 뽑았는데. 아, 나 진짜 돌겠네. 아,
가고 있어요.
공격 한 번 안 가고.
Game over.
아, 근데 이거 상대도 못하는데 나 존나 못한다 진짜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 얼마나 못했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drop이었나? 아, 바로 drop이었구나 여기서. 아, 이런 거 좀 무섭네. 이게 1cm예요 이게? 1cm 보통 요런 거 보고 3cm drop 그러지 않나? 요 정도 움직이는 거 보고 언덕만 딱 올리는 거. 이거는 1cm가, 야, 이게 1cm면은 도대체 흑인은 얼마나 큰 거야?
뭐였지?
걔네들 인치라서 다른가 기준이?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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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, 아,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이기지?